쉽게배우는 포토샵 칠 강 한 장의 칼라 사진을 가지고 흑백 이미지도 함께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한 장의 칼라 사진을 가지고 이와 같이 흑백도 포함시킨 칼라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떤 작업부터 해야 되나요? 사각 선택 툴로 이미지 중앙을 선택한 후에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해달라. 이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자, 이와 같은 사진이 있으면 제일 먼저 툴박스에서 사각 선택 툴을 선택해야 됩니다. 어떤 작업을 하기 전에 어떤 도구를 선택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사각 선택 툴을 선택한 다음에 이미지의 일부분을 이렇게 사각형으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부분만 컨트롤 C를 하기 위해서 자, Edit, 잠깐만요. 자, Edit, 자, 그 다음에 카피, 자, 카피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이, 어, 버퍼에 컨트롤 C, 컨트롤 C를 했기 때문에 이 사진이 어딘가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컨트롤 C를 했으니까 Paste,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오른쪽에 이와 같이 레이어 한 장이 생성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레이어가 생성이 되는데요. 자, 이 레이어 밑에 있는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감춰보면 이렇게 선택된 부분이 선택된 부분만 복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스텝은 뭘까요? 자, 컨트롤 T, 자, transform이죠. 컨트롤 T 단축키입니다. 단축키를 이용해서 컨트롤 T를 누른 다음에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여 달라. 자, 여기서 보시면 현재 레이어 원이 선택되어 있어야 합니다. 레이어 원이, 레이어 원이 선택되어 있어야 돼요. 포토샵에서는 딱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어떤 작업을 하기 전에 어떤 도구를 먼저 할 것이냐. 아, 이것이 첫 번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레이어가 여러 장이 생기게 되는데 어떤 레이어에서 작업을 할 것인가, 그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지 그 부분을 항상 예의주시를 하셔야 합니다. 자, 레이어 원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transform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마우스 포인트를 꼭 꼭지점에다 갖다 대면 이렇게 양방향으로 움직이는 그 표시가 나오는데요. 요럴 때 클릭한 다음에 약간 들어줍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돌아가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끝났을 때는 항상 이렇게 여기 체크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한글 버전은 확인이라고 나타날 거예요. 자, 클릭을 해서 이 부분을 완전히 나, 나는 이 작업이 끝났다는 것을 포토샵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작업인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두리와 그림자 효과를 줘라. 자, 이런 얘기죠. 자, 우리가 이렇게 레이어가 두 장이 생성된 상태에서 요 레이어의 왼쪽 부분, 요 비어있는 부분입니다. 요 비어있는 부분, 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레이어 스타일이 어, 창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자, 더블 클릭을 하시고 좀 기다려 보면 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레이어 스타일 창이 나타나죠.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 스트로크, 선을 긋는 거죠. 자, 스트로크 글자를 클릭해 줌으로 인해서 오른쪽에 스트로크 편집 모드가 나타나게 만들어 줘야 합니다. 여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이 글자를, 이 부분을 클릭해서는 안 돼요. 이 부분을 클릭하면 안 됩니다. 자, 요 스트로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요 컬러를 클릭해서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클, 흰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흰색을 클릭하는 순간 요 위에, 요 위에는 새로운 색깔이 흰색이고 그 전에는 검정이었다라는 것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자, 요 부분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케이를 눌러주면 여기가 컬러가 흰색으로 바뀌어서 흰색으로 이렇게 스트로크가 치-, 나타날 것입니다. 자, 맨 밑에 드랍 섀도우, 역시 글씨를 클릭해 줘야만 오른쪽에 드랍 섀도우에 관련된 편집장이 나타나죠. 만약에 내가 이 드랍 섀도우를 체크만 하게 되면 여기는 이 편집 모드가 안 나타납니다. 드랍 섀도우 편집 모드가. 자, 여기서는 distance를 약간 한 팔 정도만 놔줄까요? 팔 정도만 바꿔서 약간 그림자가 나타나게 해준 다음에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럼 요 사진과 요 사진 사이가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이 나타나겠죠. 다음에 어떤 효과가 또 있나요? 네 번째 스텝. 자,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한다. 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그랬습니다. 어떤 레이어에서 작업을 할 것인가? 첫 번째는 도구를 어떤 걸로 선택할 것인가? 두 번째는 어떤 레이어에서 작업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했으면 뭐라고 되어 있나요? 자, image adjustment, desaturation. 이게 이 얘기는 뭐냐면, 자, 마지막 스텝인데요. 현재 레이어 일이 선택되어 있지만 우리는 백그라운드를 선택해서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일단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이미지는, 어, 흑백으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부분을 흑백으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 image adjustment, 그 다음에 desaturation. 자, desaturation은 모두 흑백으로 만들겠다는 명령입니다. 자, 이걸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뒤에 있는 부분은 흑백으로 나타날 것이고 앞에 있는 레이어가 겹쳐서 위에 것은 칼라로, 뒤에 있는 것은 흑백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합성 기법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